친구 생일이라서 한번 영상을 찍어 봅니다. 뭐 재미없다 하는 사람 많은데 재미없으면 안 보면 됩니다. 뭐 <laughs> 그렇게 합니다.
알아서 좀.
뭐 알아봐야 되지. 그 내가 뭐 재미나게 하고 이거 글도 적고 하면 되는데 기능이 다 안 그러면 이거는 카메라가 기능이 없습니다. 이거는. 이제 뭐 고기 한번 구워보려고 작전을 짜는데 잘 될란가 모릅니다만 잘 하겠죠 뭐.
고기 한번 먹으려고 작전을 짜요? 그래, 작전은 짰다. 아이고.
군이 오늘 61살째라. 아우, 내가 별명이 팬더인데 팬더를 사더랐네.
아니, 1분짜리.
이제 하려고 그러지.
이제 하려고 준비 중입니다. 아, 이제 슬슬.
아니, 그걸 말고 고기.
고기가 뭐
고기가 중요한 게 아니라 지금 불 붙어진 게. 야, 61네요. 나이.
아, 이거 사과 많이 가져온다, 이거. 사과 다 가지고 가.
이야. 야, 임광준 선수가 지금 사과를 한 박스 들고, 말에 한 박스지. 뭐 조금 가왔네, 조금.
뻗었어.
또 뻗었어?
예, 오늘 케이크는 우리 엄한용 대표님께서 특별히 팬더를 사왔습니다. 내가 별명이 팬더인데, 어째서 내 별명을 알고 이 팬더를 사왔는 동, 지금. 아, 북극곰입니다. 잘못했어요, 북극곰.
야, 이거 뭔 젓가락이 요지도 있어.
야, 드디어 불판이 왔습니다. 한번.
여보세요?
아빠 저녁 먹으려고. 그렇게 안 해도 되는데.
반 잘라야 돼.
반 잘라. 아, 이거 안 닦았어?
닦긴 뭘 닦아?
닦아난 거라.
닦도 안 했지.
집에 닦아난 거라. 그냥 먹으면 돼. 그럼 너 나중에 다 닦인 뒤 나중에 먹게.
그거 나 좀 이따 먹어.
이 가위 안 들어서 소작.
빵 하는 거 왜 안 샀어? 빵 하는 거.
빵 안 해도 돼.
에이, 이 빵 따로 사오지 그만.
빵 터지면 죽어.
내가 안 해도 돼.
안 해도 돼? 아, 그럼 케이크 썰어야 돼, 이제. 야, 케이크. 그때 경태 그때 이걸로 덮었잖아.
옳지 않아, 이?
야, 이 고기 다 먹으려면 이거 내일까지 먹어야 되는데 많다.
먹어.
이거 잘라야 되나? 아니면
잘라야지.
버려가지고 집에 가야 가.
아니, 너들 먹어. 누가 어린애 있는 집 누가 있나?
오, 어린애 집이 누가 있어?
아직 안 났어. 6월 달에 놓는데.
없나? 조카도.
없어.
일단 나눠봐. 누가 먹든지.
이상으로 생일 파티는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삼겹살에 저 먹지 말라는 저거 뭐라요? 동그랗게 생긴 거.
소세지.
소세지 저건 몸에 안 좋다고 그렇게 얘기해도 뭐 저런 식으로 하면 또 어려운 상황에 또 부주해야 되고 보통 일도 아니. <laughs> 아, 진짜. 꿈먹지 말할게. 저게 최고 안 좋다는데.
경제도 안 좋은데, 그지?
그만 왜.
누가 보지도
네, 오늘 생일을 맞이하신 우리 장철수 군. 네, 한 말씀 하시기 바랍니다. 근데 뭐 하겠어, 하라면 못해, 다들. 네, 하여튼 뭐 오늘 생일을 진심으로 축하하면서 지금 뭐 케이크 혼자 내가 다 뜯어먹어가지고 미안시라서 큰일 나네요.
다 까먹었다.
다 까먹었네. 니 혼자 다 먹은 거라고?
어. 어휴.
그때까지는 안 죽어.
최면 걸리겠네, 35년.
매일같이 막 그랬는데 뭐 35년 남았어.
실질적으로 이제 기력이 점점 떨어지지, 이제 이게.
아니, 근데 작년에 그 얘기를 했대, 이래요. 원래 35년 남았다 그러니까, 작년에 36년에, 아, 여보세요, 1년 줄었잖아, 내가.
한 해가 바뀌었어.
그렇게 사람 뭐라 하는지 아나? 35년 살아 지켜본대요. 에, 그때 내가 지켜봐요, 내가.
그러면 그 사람당 35년 살아야 돼.